세 번에 이어서 믿음, 소망, 사랑에 관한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사랑에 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고, 아, 지난주에는 소망에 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고, 오늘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이 무엇인가, 그 사랑의 주제에 관해서 함께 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고, 아, 그리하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을 선택하여서 했습니다. 그 모든 사랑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세속적인 사랑이거나 아니면 인간에게 속한 이기적인 사랑을 빼고 순수하고 순결한 모든 사랑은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온전히 하면 그 사랑이 예수님이 한 그 사랑을 닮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아까 전에도 우리가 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어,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그 영원토록 동일하다는 그 말 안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아니면 자세하게 이야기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영원하다라는 이 이야기는 주님께서 그 하시는 그 사랑이 주님께서 처음 보여주신 것과 또한 예수님께서 처음 보여주신 것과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으로 인하여서 지금도 여전히 그것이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세월이 너무 빠르게 변화되고 또 사람들이 그 빠르게 변화되는 것에 준하여서 태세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빠르게 이렇게 적응해야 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는 이 일에 있어서 우리는 굉장히 이제는 낯설게 여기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십 년 전에는 이랬었는데 이십 년 전에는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변했으니 앞으로 십 년이나 이십 년이 더 지났으면 얼마나 더 많이 발전했을까라고 생각하면서도 그 가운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진 세대를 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는 이 그 사랑은, 사랑은 결국 어, 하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사랑은 머리로, 책으로, 아니면 이론으로, 아니면 정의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을 배우는 기, 아, 기초와 근간이 무엇이냐면 주님의 사랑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먼저 자신이 사랑을 나타내고 사랑을 이루기 이전에 주님의 사랑을 입은 것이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믿게 되고 알게 되고 자기 삶 가운데서 아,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이 정말 죄 많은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이 분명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랑을 입는 거예요. 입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입어야만 사랑의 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제 흔히 주님께서 행하신 이 희생적인 사랑과 사람들이 하는 아, 에로스나 아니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런 약간 본능에 속한 사랑들을 훨씬 더 앞세워서 생각하기 때문에, 생각하기 때문에 이 주님 안에서의 사랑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주님 안에서의 사랑, 온전한 사랑을 하기가 쉽지 않죠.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랑이라는 감정과 또한 태생적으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사랑의 의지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사랑이긴 해요. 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흔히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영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적인 사랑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필요한 것이 주의 사랑을 깨달아 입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를 깊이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 깨달음 안에서 사랑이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아, 많이 하면 할수록, 아, 사랑을 하면 할수록 해, 해보면 이게 보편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보편적인 사랑을 많이 하면 할수록 사랑이 고갈되는 형태가 있고 사랑이 아, 끊임없이 퍼내도 사랑을 할 수 있는 형태가 있어요. 이게 예, 어, 이것이 제가 흔히 이렇게 좀 어, 그 확대해 보면 이게 진정한 사랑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사랑을 하면 할수록 결국 사랑이 목마르고 사랑이 부족하고 사랑이 조급해지고 사랑이 메말라가고 사랑이 모자라가는 사랑들이 있습니다. 해보면 대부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을 하는 것도 사랑을 하는 것도 사랑의 일종이긴 하지만 그 사랑을 하다가 사랑의 결실을 맺지 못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일이 일어나죠. 더 이상 사랑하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도래하고 사랑하고 싶지 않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기 전보다 아니면 사랑을 시작할 때보다 사랑을 지금 한참 하고 난 이때 자신의 마음도 자신의 삶도 여기 구석구석 전부 다 메마르고 흔히 말하는 이제 마음의 기갈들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은 조급해지고 모자라지고 힘들어지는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무엇이냐면 이게 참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폭해보면 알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무엇이냐면 과거에 사랑을 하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은 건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그 사랑을 지금 하라면 지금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예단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랑을 앞으로도 유지할 것 같다라는 마음의 일말의 확신만 있으면 그것은 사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랑은 참 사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기준으로 따져가면 우리가 흔히 사랑했던 에로스의 사랑도 그것이 순수하고 순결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는 사랑인 것, 인 것인지 아니면 이것이 순전하게 그 나의 개인적인 감정인지를 잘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하기 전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내가 입고 나 역시 그 사랑을 깨달았는지를 잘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사랑이 출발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이 출발되어서 이제 사랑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도 보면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는 히브리서의 이 청중들은 지금 형제 사랑하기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형제 사랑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계속하라는 거예요. 계속하라는 거예요. 지금 사랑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랑을 끊지 말고 계속해라 라는 것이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의 당부이자 명령이에요. 명령. 형제 사랑하기를 지금처럼 계속하라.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형제는 아마도 영적인 형제 자매인 아마도 성도들, 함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사랑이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면 손님을 대접하기를 잊지 않는. 그러니까 사랑은, 사랑은 아, 우리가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변화된 것들 중에 하나가 이것이지 않습니까? 내가 그 이전에는, 그 이전에는 내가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다가 때때로는 자신의 힘과 능력이 있을 때는 어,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 하지만 자신의 삶이 또 자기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그 상황에 맞춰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인간인가 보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그렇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드러낼 아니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할 만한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고 보통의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다가 주님의 사랑을 확 깨닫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그렇게 주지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지를 그 자리에서 깨닫는 거야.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지를 깨닫고 나서야 아, 나의 존재가 정말 소중하구나라는 것을 거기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깨달으면서 그때야 비로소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들 자기는 자기를 사랑할 것 같은 이기적인 사랑을 모두 할 것 같지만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우리 얼굴을 스스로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 것처럼 자기의 영혼도 스스로 사랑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보면 사람들 보면 얼굴만 보면 다 어떻게 해요? 다 부정적인 평가들을 많이 하는 거죠. 아우, 이제는 이제는 자꾸 이제 젊은 게 싹 사라졌다고. 저도 집에서 많이 듣습니다. <laughs> 여보 여보 나 어떤 것 같아? 그럼 막 정신, 신경이 바짝 곤두서죠. 어떻게 말해야 되지? 주님 지혜를 주세요. <laughs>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아, 여전히 예쁘지. 당신 늘 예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말이 진실이 아니라고 느껴지는 건지 거의 매, 뭐 매, 매, 매주 매주 하여튼 주기적으로 물어봅니다. 뭐, 아니, 아직은 괜찮은 것 같다. 아직은 피부과 안 가고 성형외과 안 가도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이야기의 반증이 뭡니까? 아, 늙어져 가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죠. 물론 우리가 생태적으로 다 늙어가지 않습니까? 저도 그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아 이제는 이제 자꾸 뭐든지 다 늙어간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죠. 그러는 것만큼 자기 얼굴에도 다들 불만이 있는 거예요. 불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젊었을 때에는 만족이 있었습니까? 아, 그렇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씩 저가 나이 들고 깨달았던 것을 보면 한참 자랄 때 너무 예쁠 때 정작 그 젊음을 가지고 있는 청년은 젊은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젊음이 얼마만큼 좋은 줄도 모르고 또 거꾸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거꾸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하자면 그 사람, 사람들은 흔히 사람들은 자기를 깊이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고 자기의 그 인생을 뭉뚱그려 이야기해서 말입니다. 자기 자아도 스스로 마음에 들지 않고 나의 성격이나 뭐 외모는 당연히 접어두고요. 자신의 상황이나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스스로가 깊이 사랑하지 않아요. 깊이 사랑하지 않아요. 대신 그 깊이 사랑하지 않는 반대급부만큼 인생의 불만과 불만족과 또한 어떤 열등감 그런 그런 것들이 사람 마음에 가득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잘못되다가 누가 툭 건드리기라도 하면 막 폭발적으로 쏟아지는 거죠. 어, 잘 참다가 누가 아우 왜 그래 그러면 막 마음에서 나도 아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폭발적으로 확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보면 정말 우리 인생은 불쌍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질 때가 언제냐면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주님이 나를 너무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을 전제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그 나를 아시는 주님이 나를 너무 잘 아시는 주님이 나를 깊이 사랑하구나를 깨달을 때라야 사랑은 나에게서 출발하는 거예요. 나에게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사랑은 영원하신 주님을 믿고 주님을 깨닫고 난 이후에 내가 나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이 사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도, 가족에게로 퍼지고 또 그 가족에게서 공동체로 퍼지고 공동체에서 어, 이름, 나중에 공동체 바깥을 가면 이름 모를 사람, 내가 지금 사실은 지금 알지 못하지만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로 우리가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눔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사랑의 근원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로 출발하여서 형제의 사랑으로 넘어가고 또한 그 형제 사랑이 손님을 대접하는, 사실 손님이라고 이야기되었지만 이것은 나그네거든요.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이지만 우리는 늘 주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호의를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이 그, 아, 아, 그 마음은 내가 이 사람에게 베풀었던 호의나 선이 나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더라도 나의 마음이 그런 호의와 그런 사랑으로 이제는 충만해지는 거예요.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그 마음 안에 무엇이 가득 들어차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서 흘러나옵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주머니 안에 주머니 안에 돌이 가득 차 있어요. 그럼 주머니를 쿡 찌르거나 구멍 툭 내면 어떻게 됩니까? 돌이 확 쏟아져 나오죠. 예전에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그, 그게 있었어요. 정말 지프로 만든 벼 담는 자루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추곡 수매를 하지 않습니까? 그건 그러면 그걸 쫙 쌓아놔요. 쌓아놔요. 그러면 그 추곡 수매를 하는 거기다 쌓아놓으면 어떤 분이 그 검시관이 그 길다랗게 생긴 꼬챙이를 하나 가지고 거기를 푹 찌르는 거예요. 푹 찌르는 거예요. 그러면 푹 찌르고 나면 거기 안에 있는 그 추곡 수매한 이제 낫 그 벼가 아직 도정되지 않은 벼가 거기 단짝 들었는데 딱 꺼내가 꺼면 거기서 수르륵 쏟아지는 거예요. 그 어린 마음에도 그게 굉장히 아까운 거예요. 굉장히 아까우면서 한날 그랬던 것 같아요. 아빠한테, 아, 저 사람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 저렇게 한번 푹 찔러 놓으면 거기서 쌀이 쭉 쏟아지다가 그치긴 하거든요. 너무 나쁘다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 그게 그게 아니라 지금 저거 검사하는 거라 그러시더라고요. 그거와 마찬가지. 그 사람 마음 안에 쌀이 가득 차 있으면 그 사람의 마음을 푹 찔러보면 그 사람은 거기서 쌀이 쑥 쏟아지는 거예요. 대신 그 사람 안에 거기 마음 안에 모래가 가득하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푹 찔러 놓으면 나중에 모래가 수르륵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사랑이 그와 같은 거예요. 사랑이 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는 것은 너의 마음 안에 있는 그 사랑에서 영원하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에게서 이제 형제와 손님에게로 사랑은 이어져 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는 일도 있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약 사랑한다라고 하고 혹시 누구나 누구를 대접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대접했을 때 괜찮, 아니, 괜찮아요. 최상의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지 아니에요. 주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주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성경에서 그, 어, 몇몇 그 부러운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의 위인이 부러웠다기보다는 저는, 저는 항상 예전부터 그랬는데 성경에서 부러운 사람 몇몇을 꼽아보라 그러면 나는 가장 부러웠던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요셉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그거를 왜 그랬냐면 어느 날 뭐 성경을 이렇게 딱 묵상하는데 아, 그 사람이 진짜 주님이 지고 가야 될 십자가를 대신 졌구나. 그리고 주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셨구나. 그리고 대신 지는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그를 따라갔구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 내가 만약 성경에서 한 사람을 꼽아서 그의 삶을 살아보라 그러면 난 그 사람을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최근에 들어가지고 이런저런 뭐 하면서 교회에서 이제 식사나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하면서 요즘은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부러운 사람 중에 하나, 하나가 마르다예요. 마르다. 왜 부러웠냐면 마르다는 늘 주님의 식사를 자주 자주 챙겨 주었구나라는 걸 깨달으면서 그는 육신의 예수님에게도 그렇게 식사를 챙겨 드렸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나는 목회를 평생 하면서도 이제는 주님을, 주님의 식사를 한번 차려드릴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전까지는 마르다에 대한 평가가 평가절하되어 있으니까 그냥 에휴 말씀도 좋아하지도 않고 예수님 그래서 꾸짖지 않냐고 생각하다가 그것도 이제는 부러운 거예요. 아, 그거를 진짜 내가 차린 밥상을 주님이 맛있게 드셨겠죠. 어, 그, 그런 삶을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삶 가운데서 사랑은 거기서부터 퍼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최고의 대접을 할 사람은 아마도 예수님이었겠지만 이제는 육신의 예수님에게 우리는 대접할 일이 없죠. 하지만 천사를 대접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아니지만 천사를 대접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몇몇 사람이 천사를 대접하지 않습니까? 사랑이 넓혀져 간 사람만 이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또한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서 사랑을 널리 퍼뜨리는 이 삶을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이 삶을 우리 삶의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주님을 섬기는 삶이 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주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대접하는 것으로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사랑을 널리 퍼뜨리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꼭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거예요. 베풀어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베풀어 주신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큰 것을 하나 저는 꼽으라라고 하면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의 출발이 무엇이겠습니까? 부부가 만나 사랑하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남남이었겠죠. 그리고 그 이전에는 서로 다른 곳에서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서 하나가 되었습니까? 그 중간에 진실된 사랑이 없었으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세상 사람들도 사랑으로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결혼에 대해서 인정하지만 그 그리스도 안에서는 더 큰 비밀이 있어요. 가정의 출발이 사랑으로 출발하는데 이 사랑으로 출발한 가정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천국이 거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주님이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는 것을 결혼 안에서 육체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의 상대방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도 상대방을 그렇게 지극히 사랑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사랑이 그래도 근사치는 이것이지 않을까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주님이 사랑하는 사랑은 이것이겠지. 또한 부모 역시 가정 안에서 부부가 하나 되었기 때문에 그, 그 가정의 열매로 자녀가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자녀는, 부모는 자녀를 키워가면서 온전한 사랑이라는 사랑의 느낌을 거기에서 알게 되는 것이죠. 끊임없이 퍼줄 수 있고 또한 끊임없이 기쁨이 되어서 돌아오는 그 사랑에 마치 뭐라 그럴까요? 끊임없이 되돌아오면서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가정에서 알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결혼 안에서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어떻게 여기라고요? 귀히 여기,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켜가야 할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마지막으로 주의 은혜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삶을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삶은 기쁨과 슬픔의 연속입니다. 삶이 기쁨만 계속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때로 삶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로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분명히 삶 가운데서 일어나고 그 삶 가운데서 일어난 그 일들을 어떻게 우리는, 아, 우리는 해결해야 됩니다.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삶 가운데서 가장 아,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어려운 일들 가운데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 어느 때에도 최악의 상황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나를 의지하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겠지만 우리가 최후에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누구시냐면 주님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 그리고 주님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심으로 인하여서 최악의 상황에서도 소망은 늘 있는 거예요. 믿음을 부여잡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돈이 없으면 죽을 것 같이 생각하지만 죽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들풀도 먹이시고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께서 그를 힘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당장 이제 펄럭이는 새에 얘야 너는 여기서 이제 너에게 힘을 주는 나의 섭리는 끝났다라고 하시면 그 새는 날아다니다가 날개를 접고 땅으로 추락하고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들에 있는 하루 만에 펴서 하루 만에 지고 나는 그 들풀도 하나님이 놀라운 섭리로 그 들풀을 계획하고 준비하여서 하루를 꽃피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루가 다 꽃이 피시면, 꽃이 피고 나면 주님께서 이제는 그쳐라 라고 이야기하셔서 그 꽃이 다시금 마르게 되는 것이죠. 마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섭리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고요? 맞죠? 돈이 없죠. 집, 집이 없다고요? 집도 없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우리의 삶의 소망은 지금 내가 벌고 있는 월급이나 돈이 아니고 지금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집이 아니라 영원하신 주님에게 있는 거예요. 영원하신 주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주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아마도 삶을 살아가면 이러한 일들을 많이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를 돕는 중, 자 중에 함께 하신다라고 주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설교 중에서도 제가 시편 백십, 백십팔 편인가요? 그 설교 몇 주 전에 할 때도 주님이 우리는 방백도 사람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겠다는 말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그때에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도와주는 자로 계셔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일들을 살면서 우리는 결국 무엇을 깨닫느냐? 주님이 영원히 동일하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는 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이제 맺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로 퍼져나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우리 삶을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사랑의 열매들을 가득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사랑의 열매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이제는 사랑의 열매를 널리 퍼뜨리는 그러한 삶을 꼭 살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힘의 능력의 말씀을 따라서 은혜의 삶을 꼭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